안녕하세요. 이런 아름다운 질감을 가진 그런 텍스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거 만드는 방법을 배우는 건 여기서 배우고, 이걸 배워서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본인의 몫입니다. 우선 이걸 보시면은 이걸 가위를 잘라버리고 가위 이 부분을 잘라버리고 동그랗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그건 이래 만들어서 잘랐는 겁니다. 요렇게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건 색깔을 요렇게 다른 걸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변해 가도록 만들었습니다. 또 여기는 이렇게 색깔이 변해 가면서 안에서 아가씨가 이렇게 손 들고 나오는 그런 건데, 이걸 어디에 응용을 하느냐 하는 건 자기의 몫이니까 잘 생각하셔서 이쁜 영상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파일 새로 만들기 500에 500 했습니다. 이거 뭐 얼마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확인. 이 500에 500을 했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 검정색을 입혀주세요. Alt Delete. 검정색을 입혀주시고 필터 렌더 구름 효과, 필터 렌더 구름 효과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거의 다가 필터를 이용한 작업입니다. 필터, 픽셀화, 픽셀화, 색상 halftone, 픽셀화, 색상 halftone을 눌러서 요건 조금 전에 제가 작업을 했기 때문에 여러 대 있는데, 요거 8에다가 채널 1, 2, 3, 4 모두 다 90으로 해주세요. 90. 그래서 확인. 그 다음에 필터 왜곡, 왜곡에서 극좌표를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직교좌표를 극좌표로, 직교좌표를 극좌표로 여기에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확인. 이렇게 됐습니다. 필터 흐림 효과, 흐림 효과, 흐림 효과에 방사형 흐림 효과 여기 있습니다. 방사형 흐림 효과. 요거 양을 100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 100으로 해주시고, 돋보기에 체크하시고 최적에 체크를 해주세요. 이거 한 가지라도 소홀히 하면은 안 됩니다. 자, 여기서 확인 됐습니다. 또 필터, 왜곡, 돌리기, 돌리기. 네. 요거는 150으로 해주세요. 150도로 돌려주세요. 네, 확인. 오케이. 잘 돌아갔습니다. 레이어 팔레트에서 요거 사본 만드는데 컨트롤 누르고 J를 누르면은 사본이 생깁니다. 컨트롤 누르고 J. 아니면은 이거 배경을 여기에다 갖다 끌어 넣으면 되겠지요. 자, 컨트롤 누르고 J 눌렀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요걸 블렌딩 모드에서 이거 스크린으로 체크를 해주세요. 스크린 체크.
그리고 이 레이어 1이 이게 복사된 레이어인데 복사된 걸 활성화시켜 놓은 상태에서 필터, 왜곡, 이걸 지금 거꾸로 돌리려 그럽니다. 요거하고 똑같은 방향에 있으면 하나만 하지요. 이걸 거꾸로 돌리려고 합니다. 필터, 왜곡, 왜곡에서 돌리기, 현재 150도로 되어 있는데 마이너스 300을 하세요. 마이너스 300도. 확인. 오케이. 잘 됐습니다. 여러분 다 만든 겁니다. 다 만든 건데 <clears throat> 이걸 이대로 쓰고 싶으면 이대로 쓰시고, 아니고 원, 가액은 없애버리고 원으로 쓰겠다면 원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원으로 쓰려면은 방법이 요 한 가운데를 꼭 눌러 가지고 Shift Alt를 누르면, Shift Alt를 누르고 이렇게 그으면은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렇게 정원이 그려집니다. 정원이 그려졌지요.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은 요거 두 개를 다 병합을 시켜야 되겠지요. 레이어 병합, 보이는 레이어 병합 하나가 됐습니다. 그래야 자르면 같이 잘리지요. 요거 그냥 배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레이어가 아니기 때문에 안 잘라집니다. 요걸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팝업창이 뜹니다. 이렇게 레이어 0이라고. 그래서 확인하면은 이 레이어가 됐습니다. 선택 반전하면은 가해가 선택됐지요. 이래 놓고 Delete 키를 누르면은 동그랗게만 남습니다. 컨트롤 누르고 D 누르면은 점선이 없어지고요. 자, 이걸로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여기에 색상이 없으니까 조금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색상을 넣어야 되겠습니다. 이미지에 색상을 넣기 위해서 조정에 들어가면은 여기 색조 채도란 게 있습니다. 요걸 눌러주세요. 이걸 눌러주시고 뭐 여기 숫자 얼마 넣어라 얼마 넣어라 필요 없으면 내 눈으로 보고 필요한 대로 하세요. 색조, 여기 색상을 말합니다. 색상 빨간 거. 근데 이렇게 놔도 아무런 표시가 없는데 여기에 색상화를 체크를 해 놓으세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색깔을 하든지 아니면은 다른 색깔 하고 싶으면 다른 색깔도 하면 되고. 이렇게 색상을 정하는데 하나씩 정해 가지고 저장시켜 놓고 또 만약에 이걸 저장해 놨으면은 또 그 다음에 다른 색상 하려면은 여기서 요렇게 바꿔 가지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거 채도라는 거는 색상이 진하고 연하고 그겁니다. 색상이 진하고 연하고, 그러고 밝기가 여기에 문제인데, 이건 밝기를 밝게 해버리면 연해지고, 여기 진하고 연하고, 채도는 색상 자체가 진하고 밝은 색으로 가고 어두운 색으로 가고 요겁니다. 이거는 해보시면은 다 압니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색깔, 무지개 색깔을 만든다든가 뭐 이런 걸 할 수가 있습니다. 해가지고 일단 저장시켜 놓고, 요거는 저장시키고, 요거는 저장시킬 때 이름이 이 이름으로 하지 말고 요거는 녹색 뭐 아니면은 이렇게 놓고는 노란색 하든지 빨간색 하든지 이렇게 저장을 해놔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 번 해보시면 재미가 있을 겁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칩니다.